강태희 기자, 영화 전국노래자랑이 다시금 대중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이종필 감독의 영화 전국노래자랑은 2013년 5월 1일 개봉했다. 김인권, 류현경, 김수미, 오광록 등 화려한 배우진으로 주목받은 작품이다. 영화 전국노래자랑은 코미디 장르로 12세 관람가 판정을 받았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가족과 함께 무언가 느낄 수 있는 좋은 영화, 재밌게 봤어요. 감동적. 이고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적절한 감동과 흥이 나는 노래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영화 전국노래자랑 의 줄거리는 다음과 같다. 생활력 강한 아내 미애의 미용실 셔터맨 복남은 노래는 필이라는 신조를 갖고 사는 김해시의 가수 꿈나무, 대한민국 톱가수들의 등용문인 전국노래자랑 이 김해시에서 열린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부푼 가슴을 안고 아내 몰래 예선 무대에 출전해 단번에 동네 아주머 니들의 인기스타로 등극한다. 한편 자신감만큼은 최우수상감인 음치시장 주하나, 일과 사랑을 한꺼번에 쟁취하려는 산딸기 엑기스 여심 직원 동수와 현자, 소녀보리와 마지막 추억을 남기려는 모태 엇박자 오현감까지 각기 다른 사연을 가지고 꿈의 무대에 선 주인공들의 가슴 벅찬 도전이 시작된다.